네, 안녕하세요. 비움갤러리 대표 김상균입니다. 오늘은 4월 4일 월요일 꽃보다 그림 작품 설치일입니다. 어제 저녁 늦게 두 분의 작가님들이 작품이 설치를 마쳤는데요. 부득이하게 시간적인 조율이 어려울 경우 철수가 마친 이후에 바로 설치를 하셔도 좋습니다. 지금 이쪽은 아직 설치가 안 됐고요. 여기는 박시우 작가님의 작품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하나하나 보자면은 고양이 작품이 있고요. 댕댕이 작품이 있고요. 다시 고양이 작품이 있습니다. 다음에 이쪽은 최수정 작가님 작품이고요. 위에 채색을 한 작품입니다. 네. 이쪽은 시아노타입 작업이고요. 네. 여러 작품들을 이렇게 한데 모아서 작업을 하셨습니다. 이쪽 아직 전시 안 됐고요. 이쪽 아직 전시 안 됐습니다. 네, 이쪽은 아트 상품처럼 만들어 놓은 곳인데요. 네, 최수정 작가의 작품이 지금 최수정 작가의 작품이 이렇게 매트에 넣어서 바로 소장을 원하시면 바로 가져가실 수 있도록 준비해 놓았습니다.
네, 오늘 설치가 마칠 것이고요. 설치 마치고 나서면은 작품 리스트와 그리고 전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비움갤러리 대표 김상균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